안녕하십니까. 제발 대한민국 짝 찾아가세요. 너무 많은 싱글분들이 나오고 계십니다. 네, 전국 짝 찾아주기 운동본부 봉주르 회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서울 경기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나오시면 대박입니다. 3040 별도 진행, 5060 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만한 건전한 모임이 대한민국에는 없습니다. 자, 서울 경기가 제일 많은 인원을 갖고 있겠죠. 자, 선릉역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이제 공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시고 일요일날, 토요일, 일요일 두 번 진행하는데요. 자, 토요일은 선릉역 5번 출구. 자, 그러시고 그 다음에 일요일날은 어디서 하느냐? 네, 합정역 6번 출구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공지사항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나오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네이버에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봉주르 싱글 동호회 텍스트로 치셔서 검색하시고 내용이 다 참조되어 있고요. 거기에 사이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등록 방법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등록만 하시면 대한민국 어디나 소개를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힘을 내셔서 용기를 내셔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건전한 모임인지 아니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회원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기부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평생 한번 기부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식사비는 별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1년에 열심히 집중하셔서 꾸준히 나오시면 1년에 1,500명 정도의 선을 보신다. 거기서 못 찾아가시면 어떻게 되시죠? 그 수많은 사람들을, 새로운 인물들을 만날 수 있다. 네, 자기 성향에 맞는 사람을 찾아갈 수 있겠죠. 자, 이번 주에 우리 선생님들 나오셔서, 우리 싱글 가족 여러분들 나오셔서 활동을 하시고, 네, 거기에서 보는데요. 제가 직접 진행을 합니다. 자, 많은 주위에 있는 분들, 싱글 남자분들, 네, 다 이렇게 소통하셔서 나오셔가지고 좋은 짝을 찾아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코로나 이제 좀 있으면 해방이 되시니까 화이팅 하십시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